차에서 들으세요. 지하철에서 들으세요. 버스에서 들으세요. 사무실에서 몰래 들으세요. 반복 재생하세요. 이백사십구. 사람이 작업할 때 느끼는 실효온도, 체감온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 세 가지. 기온, 기류, 습도. 이백오십. 보안경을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여 선택 시 유의사항. 일. 차광보안경, 적외선, 자외선, 가시광선으로부터 눈보. 이. 유리보안경, 칩, 리본, 기타 비산물로부터 눈보. 삼. 플라스틱 보안경, 액체약품 등 기타 비산물로부터 눈보. 이백오십일. 차광보안경의 주목적 세 가지, 종류 네 가지. 주목적. 자외선으로부터 눈보, 적외선으로부터 눈보, 가시광선으로부터 눈보. 종류. 적외선용, 자외선용, 복합용, 용접용. 이백오십이. 통전 경로별 위험도. 오른손 등 영 점 삼, 왼손 오른손 영 점 사, 왼손 등 영 점 칠, 한손 또는 양손 앉아있는 자리 영 점 칠, 오른손 한 발 또는 양발 영 점 팔, 양손 양발 일 점 영, 왼손 한 발 또는 양발 일 점 영, 오른손 가슴 일 점 삼, 왼손 가슴 일 점 오. 이백오십삼. 건설공사 발주자의 산업재해 예방조치 중 빈칸을 채우시오. 총 공사 금액이 오십억 이상인 건설공사 발주자는 산업재해 예방을 위하여 건설공사의 계획, 설계 및 시공 단계에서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조치를 해야 한다. 건설공사 계획 단계, 해당 건설공사에서 중점적으로 관리하여야 할 유해 위험 요인과 이와 감소 방안을 포함한 기본 안전보건대장을 작성할 것. 건설공사 설계 단계, 기본 안전보건대장을 설계자에게 제공하고 설계자로 하여금 유해 위험 요인의 감소 방안을 포함한 설계 안전보건대장을 작성하게 하고 이를 확인할 것. 건설공사 시공 단계, 건설공사 발주자로부터 건설공사를 최초로 도급받은 수급인에게 설계 안전보건대장을 제공하고 그 수급인에게 이를 반영하여 안전한 작업을 위한 공사 안전보건대장을 작성하게 하고 그 이행 여부를 확인할 것. 이백오십사. 화학설비 시설의 안전거리 기준. 단위 공정시설, 설비로부터 다른 공정시설 및 설비 사이 십 미터 이상 이격. 플레어 스택으로부터 위험물 저장 탱크, 위험물 하역설비 사이 반경 이십 미터 이상 이격. 위험물 저장 탱크로부터 단위 공정설비, 보일러, 가열로 사이 저장 탱크 외면에서 이십 미터 이상 이격. 사무실, 연구실, 식당 등으로부터 공정설비, 위험물 저장 탱크, 보일러, 가열로 사이 사무실 등 외면으로부터 이십 미터 이상 이격. 이백오십오. 용접, 용단 작업 중 화재 감시인 배치 장소 세 가지. 작업 반경 십일 미터 이내에 건물 구조 자체나 내부에 가연성 물질이 있는 장소. 작업 반경 십일 미터 이내에 바닥 하부에 가연성 물질이 십일 미터 이상 떨어져 있지만 불꽃에 의해 쉽게 발화될 우려가 있는 장소.
가연성물질이 금속으로 된 칸막이 벽, 천장 또는 지붕의 반대쪽 면에 인접해 있어 열전도나 열복사에 의해 발화될 우려가 있는 장소.